안녕하세요. 제 목소리 잘 들리나요?
네.
네. 아, 저는 수원에서 어, 어, 활동하고 있는 김영미입니다. 아, 저는 이제 사진은 보신 분도 있고 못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발이 이제 원래 시크릿 제품 쓰면서 손 때문에 시크릿 제품을 썼거든요. 그 손에 그 엄청 손이 아프고 금방 찢어지고 날씨가 안 좋으면 금방 순간 손 찢어지고 순간 피 줄줄 흐르고 이런 손이라서 이 손 때문에 시크릿 제품을 쓰게 되었는데 그때 시크릿 제품 쓰면서 손이 엄청 좋아졌어요. 근데, 근데 조금 남아있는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쭉 내려가면서 발이 이제 엄청 또 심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비 오는 날은 막 그 고통이 너무 심하고. 그래서 너무 힘들었는데 그 힐리를 정말 그 제품을 정말 처음 만나서 구월 일일부터 정말 열심히 쓴 것 같아요. 어, 어, 골드 사이클에 있는 거 제품 그 한 바퀴 돌면서 그거 많이 사용하고, 그리고 저는 몸에 염증이 많아가지고 그 염증을 없애는 프로그램을 많이 돌렸어요. 그 무지개 어플에서 음, 염증이라고 검색해서 나오는 그 어플들을 제가 수시로 돌렸거든요. 아침부터 저녁까지. 그거를 많이 돌렸더니 어느 날 그 날짜에 나온 것처럼 구월 이십 일쯤 됐을 때 어느 날 제가 매일매일 사진 찍을 때는 여전히 똑같아서 아유 언제 될지 모르겠다. 여전히 똑같네 하고 사진을 안 찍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발이 깨끗해진 거예요. 그래서 어? 이렇게 발이 변했어? 하고 저도 너무 놀란 거죠. 그래서 아, 이 힐리가 정말 어, 대박이다. 힐리 너무 좋다. 그래서 지금은 발이 손이 깨끗해지고 발도 깨끗해지니까 제가 원래 어, 이 피부 때문에 너무 힘들어했는데 어, 피부 문제가 해결이 됐으니까 피부 문제가 해결이 됐으니까 이제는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또 다른 과제를 두고 어, 이제 목표로 삼아서 하나씩 이것도 혹시 가능할까? 이것도 가능할까? 하면서 이제 도전하고 있는 과제들이 있어서 그 과제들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저희 머릿속에 그냥 감으로 이거 너무 대단하고 이것도 가능할 것 같아. 이것도 가능할 것 같아. 라는 그런 호기심과 도전 같은 게 자꾸 생겨서 음, 재미있습니다. 하나씩 도전하는 것이. 그리고 그것이 해결될 때마다 어, 쾌감 같은 게 느껴지기도 하고요. 그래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제 목소리가 잘 들리나요?
네, 잘 들려요?
잘 들려요.
네, 잘 마무리 하실, 하실 거죠? 네.
예, 그렇게 해서 이거 사용해서 너무 감사하고, 다른 분들도 피부나 몸이 어디 아픈 분이 있을 때, 어, 이런 힐리의 프로그램을 저처럼 꾸준히 사용하시면 모두 다 건강해질 수 있고, 더 예뻐질 수 있고, 어, 그 사업도 더 잘 될 것 같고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.